DREAMBUSTER. 미안합니다. 난 드림버스터가 아니에요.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천만에. 대답해. 넌 드림버스터야. 어? 아니. 대답해! 넌 아무것도 지배할 수 없어. 너 지금 피 흘리고 있어. 대답해. 난 죽지 않아. 좋아. 마지막 기회를 넌 거부했어. 죽여주지. 다시는 꿈을 꾸지 못하게 해주지. 루이스, 루이스, 뭐 하는 거예요? 그거 녹색 레이저 레버예요. 조심하세요. 안 돼! 안 돼! 존은 어디 있지? 루, 루이스. 안 돼! 안 돼! 아! 나 죽었어. 존, 너 괜찮아? 아니, 루이스 교수님이 날 죽였어. 나하고 줄리도 마찬가지야. 왜 우리 죽였지? 나도 몰라. 지금 몇 시지? 두 반. 알았다. 나 잠 좀 더 잘게. 내일 학교에서 보자.
루이스? 이쪽으로 와서 앉아. 여기가 어디죠? 천국인가요? 아니, 여긴 너의 꿈속이야. 그, 그렇지만 전 죽었잖아요. 교수님이 절 죽였고 저는 다시 꿈을 꿀 수 없어요. 줄리, 넌 죽지 않아. 아무도 꿈속에서 사람을 죽일 수 없어. 꿈은 너 자신만의 것이야. 그럼 그가 거짓말을 한 거고 교수님은 진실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우리를 쏜 것이군요. 그래, 맞아. 줄리, 난 줄리를 사랑하지만 현실에서는 이걸 기억할 수 없을 거야. 왜죠? 모르겠어. 아마 나의 의식이 부수기엔 너무 강한 것이 아닐까. 그렇지만 줄리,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있고 그렇다면 꿈이든지 현실이든지 상관없어. 네, 맞아요. 사랑해요, 루이스. 어? 존, 휴, 줄리, 놀랐잖아. 여긴 어쩐 일이야? 복학한 거야? 응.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드림버스터. 그는 그냥 사라진 걸까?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아니, 사라졌어. 그래도 그는 진짜였었지. 가짜는 아니었어. 맞아.
왜 루이스 교수님은 드림버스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거지? 모르겠어. 우리가 전부 같이 가서 말씀드리면 기억하시지 않을까? 글쎄, 그럴 것 같지 않은데. 꿈이라는 건 한번 잊혀지면 다시, 다시는 기억나지 않는 법이니까. 그래, 그렇지. 점심 먹으러 가지 않을래? 괜찮은 식당을 하나 찾았어. 팀도 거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그래, 가자.